네, 우리 잠언서 말씀 15장 1절부터 5절까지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아멘. 네, 오늘 잠언서 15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서 14장부터 15장까지 계속 14장의 시작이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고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이 말씀을 주시면서 이후로 계속 선인과 악인에 대해서 대조법을 사용해서 말씀을 하나님께서 증거하고 계십니다. 14장에서 15장에도 동일하게 반대를 대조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가진 자, 언약 가진 자와 언약 없는 자의 삶에 대해서 계속 증거하고 계시는 것이죠. 언약 있는 자의 대답, 유순한 대답이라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에 길들여지면은 입이 마음이 온유해집니다. 온유해지고 감정 격동이 없어지기 때문에 말이 굉장히 유순해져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내 속에 올라오는 생각, 그리스도가 유순한 분이시고 그리스도가 온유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들어온 자는 이 온유가 회복이 되어집니다. 내 입술로도 내 입의 말로도 유순한 대답이 온유한 대답이 나오게 되어 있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창세기 3장에 잡히면 분노가 억울한 게 올라오고 혈기 분노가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근데 혈기 분노를 잠재울 수 있는 말이 무엇인가 하면은 유순한 대답이라고 지금 표현하고 계시죠. 그죠? 혈기 분노 났을 때 같이 혈기 분노 부리면은 이제 폭발하는 거죠. 그때부터 <laughs> 이제 세상이 흔들리는데 이 분노를 잠재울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언약 가진 사람이죠. 언약 가진 사람이 온유한 심령으로 그 흑암을 꺾어주고 혈기 분노를 꺾어주고 그 안에 그리스도의 말로 잠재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잡힌 자는 유순한 말을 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이 혀가. 근데 마귀한테 잡히면은 과격해져요, 사람이. 감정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기분 좋을 때 너무 좋고 기분 나쁠 때는 너무 나쁜 이런 상태가 옵니다. 그래서 노를 격동하게 되는, 하나님은 나에게 지각과 지혜를 줘서 분이 나도 하나님 앞에 가서 억울한 거 토설하고 또 하나님 앞에 억울한 거 토해내고 분노를 토해내면은 그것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데 언약 없는 자는 그걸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노가 격동되어져요. 화가 나면은 분노가 더 납니다. 언약 가진 자는 분노하면은 그 자리에 성령이 역사하기 때문에 회개하고 또 갱신하고 도전하는 게 되는데 불신자들은 그게 안 돼요. 화가 나면 더 화가 나요. 격동되어졌다 그러면 속에 있던 것들까지 다 끄집어 올라와가지고 더 분노가 나는 것이죠. 지혜 있는 자의 혀, 지식을 선히 베풀고 지혜는 그리스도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스도가 있는 자의 말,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것이죠. 예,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그리스도가 없으니까 못 전하는 것이죠. 없으니까 자기 생각을 가지고 전하게 됩니다. 자기 생각을 가지고 전하게 되면은 그것이 또 다른 악을 불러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지혜 있는 자, 말씀 있는 자, 그리스도 있는 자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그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 자체가 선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착한 행실, 선한 일을 그 사람을 도와주는 걸로 생각하시는데 물론 도와주는 것을 무엇으로 도와주는가 이거 문제죠. 그죠? 그리스도를 선포해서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선을 베푸고 선이 베푼다는 뜻이죠. 지식을 선히 베풀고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 자체가 베푸는 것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 지식, 그리스도가 지혜, 지식, 보화라 그랬는데 내 보화를 베풀어 주는 것이 선히 베풀어 주는 것이죠. 그죠? 이거는 베풀어 주는 것이지 선물이지. 이거 그리스도에 대한 가치를 알면 알수록 이 귀한 걸 아무나 주면 안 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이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여기에 목매고 이런 사람한테 주는 것이지 이것을 가치 없게 여기고 돼지에게 진주를 던져주지 말라는 말씀이 진짜 맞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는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주는 그런 행위입니다. 선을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언약 없는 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미련한 생각을 계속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걸 말하지 다른 걸 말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언약 없으면 언약 없는 것으로 계속 말을 쏟아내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말 가운데 3절에 하나님의 눈이 지켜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항상 이 세상에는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같이 있습니다.
뱀도 자기 언약을 흘려보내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도 언약의 후손을 내려보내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다 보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죠? 천지를 지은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약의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늘 보고 계시고 감찰하고 계시고 마지막 때 때가 쌓이면은 심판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서 조금 억울한 일을 당해도 언약 붙잡으시면 이게 넘어가지게 됩니다. 언약의 말씀 붙잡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마음이 온유해지고 온순해지고 유순해지고 지혜 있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4절에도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다. 내 입에서 나오는 언약이 곧 생명나무다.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나무하는 두 개 넣어놨어요. 그런데 이 중에 선악과를 따먹어버린 것이죠. 선악과를 따먹고 죄 지을까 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쫓아낸 이유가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고 죽을까 봐, 영원히 살까 싶어서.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온순한 혀가 곧 생명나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스도를 받은 그 말씀이 우리가 내 귀로 듣고 내 입으로 선포하는 그 말씀이 생명입니다. 생명나무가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계속 먹을 때 생명이 자라나고 유지되고 성장되어지고 다른 사람은 도울 수 있을 정도로 자라나는 것이죠. 우리가 왜 믿음의 성장이 없었는가요? 종교생활하니까 성장이 없죠. 그죠? 생명이 들어가면 계속 자라게 됩니다. 생명을 씨가 들어가면 생명은 자라나게 되어 있어요. 싹이 나고 움이 나고 나무가 줄기가 자라고 나무가 크게 벌어져서 그 나무에 많은 새들이 와서 깃들여질 정도의 생명나무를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어요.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는 거죠. 언약의 말씀을 먹고 계속 성장해가지고 자라는 거 하고 이 패역했다는 거는 거꾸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로 가지 않고 역리로 가가지고 어디를 가는가 하면은 자기를 키워준 마귀한테 가가지고 거기서 배운 말로 계속 말하게 되면은 마음을 상하게, 첫째로 자기 마음을 상하게 하고 듣는 사람 마음을 상하게 하는 판단 정죄하고 비난 비판하는 것이 자기도 모르게 올라와서 서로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이죠. 그게 패역했다고 하나님께서 표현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너 어디 가서 그렇게 배웠느냐? 누가 너에게 그렇게 고하였느냐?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자기를 진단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진단해 주셨어요. 누가 너에게 그렇게 가르쳐 줬느냐? 내가 어디 가서 배워왔는가요? 패역해서 거꾸로 가가지고 나를 짓지 아니한 우상에게 가서 배워온 것인가? 나를 지으신 그리스도 하나님 앞에 가서 배워온 것인가? 어디서 나온 말을 하는지 내 자신의 혀를, 말씀을 자세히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 받지 못한 것은 다 마음 상하는 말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5절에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다. 이 아비는 육신의 아비를 말하기도 하고 또 영적으로 우리 아버지를 말하기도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 말씀을 훈계, 말씀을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멸시하고 또 가볍게 여기고 이럴 때 이렇게 되면은 그 자는 미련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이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반대편으로 쫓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가 가르쳐주는 지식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clears throat> 미련한 자가 되는 것이죠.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오늘 말씀에 슬기를 얻을 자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그랬었어요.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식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지식을 주시고 이 지식을 통해서 영적 싸움할 때 우리에게 지혜가 들어와요. 지혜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분별력입니다. 명철이, 슬기가 그때 나타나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 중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냐, 자기한테 영광을 돌리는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좌우로 분별되어지는 슬기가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경계를 받는 자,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을 받는 자, 하나님과 나와의 경계선인 그리스도, 선악과 그리스도, 이 말씀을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것이다. 장차 더 지혜로워지고 슬기로운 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이 부모가 먼저 이 슬기로운 말씀, 지혜의 말씀, 온유한 말씀, 생명나무 이 말씀을 먼저 먹고 그 말씀을 가정에서 계속 선포하신다면은, 언약 전달한 일에 승리하신다면은 내 자녀가 어릴 때부터 이 말씀을 배우고 기도를 배우고 전도를 배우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법을 배우고 내가 가정에서 가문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저주 재앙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자녀에게 이 언약의 생명나무의 비밀을 물려주신다면은 그 가정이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가정이 천국과 지옥의 모형입니다. 애는 자기 부모가 세상이 무너지는 거하고 세상에서 진짜 하늘의 복을 받는 거하고 요 두 가지로 쫙 갈라지는 것이죠. 우선 지금 애한테 내가 좀 고통을 주는 것 같고 또 훈계하고 채찍을 대면 애가 고통스럽죠. 그죠? 그러나 고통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는 것이죠. 애가 계속 애한테 좋은 거, 평안한 거 이것만 주시면은 애들은 이 속에 미련한 것이 얽혀져 있는 가지고 자기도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애기들도 어릴 때부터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해서 받는 훈련을 가정에서 계속 시키셔야 돼요. 어차피 부모를 통해서 주지만 그것도 기도를 시켜가지고 받도록 그 훈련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애가 하나님 앞에 가서 받아오는 그 훈련을 받으면은 부모에게 있는 언약이 자녀에게 그대로 전달되어지는 훈련을 가정에서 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가정에 언약 가진 후손, 하나님께서 이 언약 가진 자손을 경건한 자손이라고 했어요. 이미 나에게 경건한 자손을 주셨고 경건한 자손에게 언약 전달한 일에 승리하셔서 슬기로운 자로 회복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우리는 받은 말씀 가지고 같이 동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고 나눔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선인과 악인을 보고 계신 주님을 바라보고 유순한 자로 지혜 있는 자로 또 온순한 자로 생명나무를 먹고 아비의 훈계를 받는 자, 징계를 받는 자, 슬기 얻을 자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경건한 자손, 내 자녀 언약, 자녀에게 언약 전달할 수 있도록 지식과 지혜와 명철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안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